동영상 찍어도 되죠?
네?
동영상.
아예 아무거나 찍으면 되지 뭐 마음대로. <laughs>
들어가세요.
다음에 봬요.
들어가세요.
네, 다음에 뵙겠습니다.
물이 하나도 없잖아요. 아, 상품 좋아.
뭐가 좋아?
상품 좋다고 깔끔하게 날아간 거야.
난 제어본까지 다 했다 오늘. 당신 차에다 오늘 보스 한번 발라줘요.
네. 그럴까요?
그걸 장렬이에요.
한번 딱 하냐 갑자기 바로 바로 아웃이지.
에? 에 그냥 뭐 그냥 아니 거의 아 뒤집혔어요 차가.
어?
차가 장난 아니에요. 본넷 너무 심하게 밀었나 봐요.
저거 솔질로? 이게 솔질을 절대 하면 안 돼.
솔직히 좀 심하게 하긴 했는데 그래도 저렇게 나서.
그러니까 지금 가져가서 열심히 솔질해서 아, 끝나는 거야.